산불이 그냥 산불이 아닙니다. 그냥 작은 산불이 아니고요. 이 저게 저 구곡산인데 저 구곡산을 넘어서 이 저 서신마을 뒤, 서신마을 점동마을 뒤에도 지금 산불이 나가지고 지금 불이 불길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 연기가 하도 자욱해가지고 심해가지고 지금 불빛이 잘 안, 아, 불꽃이 안 보이는데요. 지금 아유, 아, 지금 아유, 아까 산에서 일어날 때 저 헬리콥터가 몇 대 날아가는 걸 봤거든요. 아유, 불이 났나 보다 그런 생각은 했었는데, 아유, 이 카메라에는 전혀 안 담기는 것 같은데요. 저기 막 불이 있고 헬리콥터가 날아다니는 게 보입니다. 불이 나도요, 진짜 엄청나게 났습니다. 아유, 불이 나도 너무 크게 난 것 같아요. 아, 저, 저 지금 불난 데하고 제가 서 있는데 거리가 직선거리로 한 일 킬로미터 조금 넘을 거거든요. 아, 이거 저 해가 넘어가기 전에, 어두워지기 전에 불, 불이 어느 정도는 잡혀야 될 건데, 이 지금 여섯 시가 넘었는데 이 큰일입니다. 큰일. 아, 저 일일구, 일일구가 가는 것 같은데, 아, 인명사고는 없어야 될 텐데요.
예, 경남 산청군 시천면 월리 뒷산 산불 현장입니다. 엄청나게 대형 산불이 일어났습니다. 제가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을 때 세 시? 좀 더 지났으려나? 그때 헬리콥터가 날아다녔거든요. 어, 산에 불이 났나 보다. 그렇게 생각을 했었죠. 그런데 산에서 내려오니까 계곡이 온통 연기투성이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헬리콥터도 전부 철수를 하고 이렇게 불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. 뭐 밤새워 밤새워 탈 겁니다. 산도 험하고 나무도 많고 헬기 아니면은 이 산을, 이 산불이 나면요, 아유 저기 봐라, 불을 끌 방법이 없거든요. 헬기는 전부 철수를 했고 야간이니까요. 얼마나 큰 피해가 발생할지 아마 어마어마하게 넓은 면적을 태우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됩니다. 산불 조심해야 되는데, 불 조심해야 되는데, 아, 저기 봐라. 아이고, 저 어떡해. 엘에이만 저렇게 큰 산불이 나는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에도 나네요. 제 눈앞에. 아무쪼록 민가의 피해는 없어요, 없고 인명 피해는 없어야 될 텐데.
구독자 여러분, 경남 산청, 경남 산청군 시천면의 대형 산불 현장입니다. 모두들 불조심하셔서 이렇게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게 조심해 주세요. 이 산불도 아마 작은 불씨에서 시작이 됐을 겁니다. 모두들 조심하셔서 산불 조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잠시 이동을 했거든요. 엄청나게 큰 대형 산불입니다. 아, 어마어마하게 타오릅니다. 어메.
아유, 밤새워 탈 텐데 얼마나 많이 탈지, 얼마나 큰 피해가 발생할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. 아휴, 저 봐라. 저기 생수공장 뒤쪽은 불이 거의 꺼져가는 것 같거든요. 생수공장으로 불이 옮겨 붙을까봐 밤새워 불을 끄는 모양입니다. 어, 이쪽에 오른쪽으로 저기가 국동마을 뒤일 건데, 아우, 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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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봐. 아우, 엄청나다 엄청나.
저 큰 불도 작은 불씨에서 시작이 됐을 겁니다. 작은 부주의에서. 구독자 여러분, 불 좀, 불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대형 산불입니다. 대형 산불.